저는 월드 파이널 이벤트 보상 무작위 하이퍼차지 선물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드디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랜덤 하이퍼차지 나올지. 제발 팽 거 나오면 안 되나. 진짜 팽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제발 팽 제발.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오케이, 브롤스타즈 11 업데이트 진행이 됐고요. 한번 저도 업데이트 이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 만드느라 업데이트 된 거를 못 즐겨봤는데 일단 접속해보면은 아마 브롤패스 보상들이 이런 식으로 다 자동 수령되어 있을 건데, 이번에 키트나 레리와 로리가 아직 출시가 안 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즌 19랑 20 보상은 자동으로 수령이 돼서 명성행위네요. 아, 까비. 자, 20 보상도 진짜 많이 쌓아놨었는데 바로 자동으로 <laughs> 명성 들어가서 명성 레벨만 올라버렸네. 아, 근데 이번에 명성 업데이트 내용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아마 명성 업데이트 내용은 2월에 있을 브롤토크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다행히도 크로마 크레딧이 9312개 수신나무로 들어오긴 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신규 브롤러 키트 나오면은 그때 받아야겠습니다. 아, 근데 웃긴 게 여러분들 콜트 여기 스킨 창에서 이거 여기 떠있거든요. 다크엔젤 콜트 무료로. 근데 이거 누르면은 일로 넘어와 버리네. <laughs> 아직 얻을 수 없는 건 맞나봐요. 자, 그리고 이번에 신규 하이퍼차지 6종 등장하면서 특별 이벤트로 무료 랜덤 하이퍼차지 하나를 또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신규 하이퍼차지들이 싹 다 코인 구매 제한 걸려있기 때문에 이 보석으로 구매하실 수 없는 분들은 무조건 이 퀘스트 완료하셔서 무료 랜덤 하이퍼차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월드 파이널 이벤트 보상 무작위 하이퍼차지 선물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드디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나온 하이퍼차지들 다 좋긴 한데 그래도 팽이나 레온께 좀 많이 좋아 보여서 그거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밖에 한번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랜덤 하이퍼차지 나올지. 제발 팽 거 나오면 안 되나. 진짜 팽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제발 팽 제발 팽. 오, 나이스! 와! <laughs> 와, 진짜 얘기한 대로 팽 나왔어. 와, 게이드. 와, 이러면 팽 하이퍼차지 바로 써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랜덤 하이퍼차지 아껴놓길 너무 잘했다. 이거 팽 하이퍼차지 바로 얻었는데 오늘 그럼 요거부터 먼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팽 하이퍼차지 진짜 얼마나 좋을지 기대가 되는데 일단은 본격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듀오 쇼다운 들어왔고, 여기도 꽤나 벽이 많은 맵이라서 팽 하차 써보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하차 채워야 되니까 신발을 던져서 공을 좀 채워보도록 합시다. 자, 때려주고, 오케이. 자, 이거 신발 제가 알기로는 그때 몇 개였죠? 적당히 신발 던져서 몇 개만 맞춰도 하이퍼차지 채울 수가 있는 brawler라서 진짜 사기적인 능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멀리서 지금 때려서 금방 거의 다 채웠죠? 잠깐만, 이거. 자, 이거 신발 한 대만, 신발 한 대만. 오케이, 하이퍼차지 찼고요. 이러면은 바로 그냥 하이퍼차지 궁극기 바로 들어가서 스턴 걸어주고 바로 싹쓸이. 그렇지!
와, 미쳤다. 잠깐 이거 그리고 바로 또 쓸 수 있잖아. 또 쓸 수 있잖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잠깐만, 뭐야. 와, 하이퍼차지 미쳤는데 여러분들 방금 봤어요? 와, 레전드 바로 찍어버리는 홀릿 팽클라스. 야, 이게 하차 궁극기 연속으로 사용하면서 벽 계속 넘어다닐 수가 있구나. 와, 이거 900점대에서 바로 캐리하는 홀릿 무어? 와, 나 진심 방금 너무 잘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하차 궁 키고 바로 싹 쓸어주고, 와, 이거 궁 또 초기화 돼가지고 벽 넘어가지고 메이지 그냥 <laughs> 커트해주고, 와, 진짜 이거 예술인데? 아니 이거 너무 잘했기 때문에 이거 클럽한테 공유해야 됩니다. 이거 보라고 자랑해야 돼. 이거 진짜로 대표가 보라면 봐야지 이거.
아, 정말!
와, 근데 이거 팽 하이퍼차지 능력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잘하면 바로 너프 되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너프 1순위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이게 멀리서 신발만 던져도 하이퍼차지를 채울 수 있는 brawler라서 이거 좀 사기적인 능력이 맞다고 생각은 되는데, 그래도 일단은 조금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 double kill, triple kill.
와, 방금 봤죠 여러분들? <laughs> 와, 아니 팽 하이퍼차지 사기 맞다니까 진짜. 이거 집중했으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데. 와, 이거 진짜 너프 맞겠다 여러분들. 큰일 났다 이거. 와, 이제 하이퍼차지가 꽤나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상대방 3하차거든요. 우리 팀은 나밖에 하이퍼차지 없네. 야, 이거 하이퍼차지 대전이라서 이거 감당 되려나 모르겠는데, 방금도 제가 그냥 하이퍼차지 한 번으로 그냥 역전 해버렸기 때문에, 아, 역전 아니지만 그냥 쓸어버렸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하이퍼차지. 오우, 깜짝이야. 야야야야야야, 너무 무서운데. 아니 이게 하이퍼차지 벽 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팽 스탯이 너무 올라가지고 아픈데. 와, 잠깐만. <laughs> 상대 아, 하차 싹 다 나왔고요. 자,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자, 상대 가제 전진 막아주고, 자, 이거 일단 메이지 한번 잡자. 오케이, 메이지 한번 잡아주고, 오케이, 한번 스턴 넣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시간 한번 끌었고요. 오케이, 이러면은 스투 들어가서 흔들어주고, 그렇지. 나이스 패스 잘 들어갔고, 오케이, 나이스 되나? 오케이, 아, 까비. 자, 이거 하차공, 그렇지. 스턴, 그렇지. 지금 들어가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다 들어가자. 오케이, 나이스. 다 들어가서, 오케이, 다인 잡아주고, 이거 바로 그냥 스턴. 아, 오케이. 아, 야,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쟤. 와, <laughs> 잠깐만, 상대도 하차 써가지고 그냥 쓸려버린 것 같은데, 우리 팀? 와, 야, 이거 졌어. <laughs> 야, 이거는 상대 팽한테 역carry 당한 것 같은데? 와, 방금 너무 아깝다. 진짜 나 잘한 것 같은데, 까비. 자, 이번엔 녹아웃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 맵이 벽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하이퍼차지를 사용하면은 벽을 넘어 다닐 수 있으니까 그거를 활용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초반에 하이퍼차지 많이 채워야겠죠. 오케이, 때려주고, 오케이, 천천히 두 대 때렸고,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10대만 맞추면은 하이퍼차지 채워지는 걸 알고 있거든요. 잠깐만, 야, 상대 메이지 잘 들어왔네.
이렇게 메이지 끊어주자. 메이지 끊어주자. 오케이, 메이지 끊어주고요. 자, 이거 그냥 팽 들어가서 잠깐 이거 끊어주자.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요. 이러면은 하이퍼차지 게이지 많이 채울 수 있어서 이득이거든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우리 메이지 잡혀가지고 큰일이네. 잠깐만. 이거 어디 갔냐? 팽 여기, 아, 팽 여기 있네. 팽 하이퍼차지 지금 있는 거 아니지? 팽 하차 있으면 역전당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좀 까다로운데. 오케이, 이거 마무리? 그렇지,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됐고요. 자, 지금 하이퍼차지 거의 채웠거든요. 이러면은 천천히 천천히. 자, 이거 그냥 들어가서 미스터피 압박하자. 이거 미스터피 자꾸 기어나오면 그냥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하차, 하차, 하차 궁, 하차 궁 바로 그냥 여기 들어가서 예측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바로 그냥 싹쓸이 싹쓸이.
더블 킬.
그렇지. 아, 잠깐만. 야, 조금 너무 아픈데 깜짝이야. 잠깐만. 야, 그래도 하차궁으로 두 명 끊었고요. 이러면은 나머지 한 명 잡으면 마무리 되겠죠? 메이지? 메이지 어딨지? 메이지 혼자 남았는데 이거 못 잡았어 아직? 오케이, 여기 있구나. 오케이, 이러면 그냥 가볍게 들어가서 마무리. 오케이. 아, 캐리하는 그림 너무 좋고요. 이게 진짜 <laughs> 이거 하차궁 진짜 사기라니까 여러분들. 스타 플레이어 깔끔하게 먹어주고 마무리. 와, 아무튼 오늘 뽑은 팽 하이퍼차지 써봤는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여유 있으신 분들은 보석 주고 구매해서라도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안 그래도 재밌는 팽한테 날개를 달아준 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팽 하이퍼차지 꼭 뽑아서 사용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바.